다리 쭉. 행복은 비울수록 행복은 오는 거야. 내가 말했지, 인생은 짧은 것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욕심을 부리며 가지려 해봐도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을. 인생이란 한 줌의 바람 같은 것 잡으려 하면 연기처럼 사라지네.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가는 것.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감사합니다. 가사가 참 좋죠? 오른쪽, 왼쪽. 누군가 말했지, 인생은 짧은 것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욕심을 부리며 가지려 해봐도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을. 인생이란 한 줌의 바람 같은 것 잡으려 하면 연기처럼 사라지네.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가는 것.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은 비울수록 오는 거야. 감사합니다. 박수.
됐습니다. 가사 말이 참 좋죠? 네. 이 노래는 일단 가사가 어, 내 것으로 와 닿아야 돼요. 그래서 가사 풀이를 잘해야 되겠다. 그러고 나면 이 노래는 감성, 이 우리 울림이 있는 노래잖아요. 가슴을 울려줘야 돼. 그러려면 공기 반 소리 반 기법이 활용이 돼야 돼요. 여기는. 뭐라고요? 소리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발성, 내가 지금 이야기하듯이 노래도 이렇게 가사가 나가는 걸 발성이라고 해요. 공기는 하, 이렇게 어, 공기 양을 좀 뿜으면서 하면은 훨씬 더 감미롭죠. 제가 예전에 우스갯소리지만 어, 저기 나이트클럽 깜깜한데 춤추러 가면은 제비가 있는데 제비도 부류가 세 가지 부류가 있다고. 첫 번째는 수제비, 두 번째는 쪽제비, 세 번째는 바람제비예요. 이 수제비는 손숫자를 써서 모든 걸 다 손으로 처리해. 사모님 딱 해놓고 벌써 오른쪽 손가락을 계속 작업질을 해. 사모님 모두 못 알아들으면 계속 춤을 추면서 멜로디를 손가락으로 짚어줘. 어머나, 어머나 왜 그랬어? 어머나 이러면 안 돼요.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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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그 손으로 거의 작업을 다해. 쪽제비는 발족자를 써서 바지 가랭이에 서로 사이가 엇갈리잖아. 그러면 이쪽 발로 계속 작업을 계속 거는 거야. 이 족제비야. 세 번째는 바람제비야. 일단은 귓구녕만 보면 바람을 팍팍 넣어. 사모님 아름다우십니다. 그냥 사모님 아름다우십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걸 막 사모님 아름다우십니다. 오늘 밤 저하고 숨 한번 땡기실래요? 하면서 계속 바람을 팍팍 집어넣어. 응? 자, 이렇게 귓구녕에 바람 집었다면 그냥 다들 자지러져. 이 노래도 바람을 많이 섞어야 되는 노래야. 알겠죠? 그래서 바람을 <laughs> 많이 섞자. 자, 그리고 어, 멜로디를 한 박자를 가지를 세 개로 쪼개놓은 리듬들이 대주류를 이뤄요. 보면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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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딱 보이죠? 한 박자에 기둥, 나무, 큰 나무가 하나 있으면 가지가 세 개야. 쪼개놓은 리듬이. 이거를 읽는 방법은 첫 박자에 액센트를 붙여주는 거야. 강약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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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 네 박자에 쿵짝, 쿵짝이 아니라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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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으로 네 박자를 오는 거를 강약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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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약 이렇게 온다고. 알았어요? 대답들을 하네. 네. 누군가 말했지 인생은 짧은 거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이렇게. 근데 이거는 소리만 가지고 불렀어. 여기다가 호흡을, 공기를 실어줘야 돼. 누군가 말했지 인생 인, 인 다르지. 그죠? 이렇게 공기를 실어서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준비 시작. 누군가 말했지 인생은 짧은 거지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세내 욕심을 부리며 가지려 해봐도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을. 둘, 셋. 인생이란 한 줌의 바람 같은 것 잡으려 하면 연기처럼 사라지네. 셋, 넷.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가는 것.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을 비울수록 오는 거야. 박수 감사합니다. 헤이 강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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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헤이. 누군가 말했지 인생은 짧은 것 잠시 왔다가 가는 것이라고. 세내 욕심 부리며 가지려 해봐도 결국엔 옷 한 벌 챙겨갈 것을. 둘, 셋. 인생이란 한 줌의 바람 같은 것 잡으려 하면 연기처럼 사라지네. 셋, 넷. 사랑도 우정도 세월도 청춘도 한순간 빌려 쓰고 가는 것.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을 비울수록 오는 거야. 에이, 에이. 마음 비우고 살자, 욕심 버리고 살자. 행복을 비울수록 오는 거야. 박수.
어떤 사람이 아, 세상 사는데 너무나 빡빡하고 힘들고 막 너무 머리도 아프고 세상 풀리는 일이 없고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 고을에서 너무 유명하신 스님이 있다고 그래서 스님한테 그래도 세상 사는 법을 한번 좀 배우고 싶어갖고 한 수 듣고 싶어서 찾아갔어요. 그랬더니 스님이 너무 바쁜 거야. 농사짓느라고 그냥 밭을 일구고 막 물을 퍼다 날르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님 스님 불러도 힐끔 쳐다만 볼 뿐 계속 일을 하는 거야. 한참을 기다려갖고 본인 곁에 왔을 때 스님, 네가 왜? 그러니까 아, 제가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너무너무 머리도 아프고 되는 일도 없고 어떻게 해야 내가 즐겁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야, 이놈아 헛된 소리 하지 말고 이거나 들고 있어 하면서 물 양동이를 들고 있으라고 바켓 알죠? 예, 그걸 들고 있으라고 주는 거야. 그러고 계속 스님은 일만 하는 거야. 십 분이 지나가도 안 와. 이십 분, 이십 분이 지나도 안 와. 삼십 분이 지나갈 쯤에 팔뚝은 빠질 것만 같고, 스님 이거 너무 무거워요. 팔뚝 빠지게 생겼어요. 그랬더니 이놈아 무거우면 내려놔 이놈아. 무거우면 내려놓으라고. 인생살이 너무 버겁고 힘들 때는 욕심이고 다 주고 가려니 그런다 이거예요. 그 정주영 회장님도 돌아가실 때가 되니까 숨을 헐떡이면서도 아들을 찾더래요. 몽원아, 몽원아 막 찾더래요. 네 아버님. 그러니까 귀다 대고 그러더래요. 아버님 왜요? 그러니까 만 원만 다오 그러더래요. 만 원만. 급하게. 그리고 얼른 지갑에서 꺼내고 만 원을 손에 쥐어줬더니 딱 하고 그 만 원마저도 놓고 가더라는 거야. 그게 인생이요. 그냥 악착같이 쥐고 가려는 생각을 말고 놓고 다 내려놓으면 내려놓을수록 행동은 폐가 더 크게 온다. 아셨죠? 박수? 감사합니다.